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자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것은 좀비고등학교의 아포칼립스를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할 거고요. 저번에 제가 간단하게 스토리 모드를 좀 한번 즐겨봤었는데 어, 아포칼립스가 굉장히 재밌다고 해서 아포칼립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왜 다 저거 하셨지? 그럼 나도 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나 지하 감옥 하고 싶은데. 아니, 둘 다 할게요. 뭐 둘 다 해보면 되지 뭐. 우와, 이거 뭔가 좀 분위기가 바뀌었네. 아트홀 스테이지 원. 우와, 뭐야, 저 좀비 뭐야. 스웩 있게 생긴 저 flex 넘치는 좀비들 뭐야. 저 이거 볼게요. 에, 무기, 무기가 필요해. 스키만 뭐 그거 얼마짜린지 알아? 어, 이게 캐릭터 잘 만든 거 보소. 이거 좀 봐도 되죠? 나 이거 보고 싶어. 우와, 이게 뭐야. 역할군을 선택해서 엑스트라, 헌터, 스포트라이트. 난 탤런트지. <laughs> 난 탤런트 그 자체지. 아트홀에 있는 학생들은 모두 중앙 메인 모드로 모여주십시오. 여기는 안전합니다. 어? 스킵을 안 하시네. 아니, 이거 봐야지. 여러분들 이렇게 스킵이 지금 문화가 되면 안 돼요. 진짜. 이거 보는 게 문화가 돼야지. 와! 오씨, 죽을 뻔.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쓰레받기 뭐야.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때리는 거야? 쓰레받기. 아이씨! 나 바보 맞아? 죽어, 씨. 책을 누르면 이건 뭐야? 어? 아, 이런 식으로. 우와. 랜덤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스킬 바뀌는 것 자체만 해도 이게 더 재밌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또 바꿔볼까? 오, 활! 우와! 크리티컬! 이게 더 좋은 거 아니야? 대박. 우와, 좋아! 아, 저번에 스토리 모드에서는 진짜 완전 나 그냥 허약함 그 자체였는데 얘가 더 좋네. 근데 이거 공격 속도가 좀 느리네. 어, 부메랑 좋아 보인다. 상자 먹어주고. 오케이. 어, 저 부메랑이 다 잡는데요? 나 꽁치만 날려야지. 꽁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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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티컬 좋아. 어, 됐다. 선생님 목소리 편집해서 틀어놨어. 아, 대박. 진짜? 와, 기다렸던 덕 같군. 와, 이런 거 재밌지 않아요? 스토리? 어, 나 이게 재밌지? 이게 잡는 거야? 대박. 와, 씨! 어씨. 지금 저걸 터트려야 되는 거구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느낌 알겠다. 아, 이렇게 방향이 안 먹어. <laughs> 한 게 없네. <laughs> 아이씨. 아포칼립스 재밌다는 이유. 오, 뭐야 이거. 우리 겨우 도망친 것이 여기야, 맨. 와, 정신없어. 오, 뭐 다른 애들인데? 갑자기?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게 뭐 스토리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자, 오, 오케이. 와우, 분위기 저, 저 말 뭐야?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니까 정신없게 만들어보니 죽고 싶어서 환장한 친구구만 이거. 오, 뭐야, 짱 좋은데? 녹는데 좀비? 윙, 윙. 오, 못 오네. 게다가 이거 완전 좋네. 대박.
와우, 오, 좋다. 아이언맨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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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야, 채팅 보다가 아이... 하나씩 막고 있으면 되네, 이거. 다들 좋은 거 쓰고 있으니까. 이렇게 딱. 오케이. 딱 봐도 위험해 보이는 녀석이 등장했어. 다르게 추는, 추는 애를 죽여야 된다고요? 다르게 추는 애? 어, 모르겠어. 어떻게 하고 맞춘 거지, 방금? 똑같았는데, 방금 다? 미미. 어? 뭐야? 뭐 달랐어요, 제가? 나 모르겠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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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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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누구야? 아, 트롤 진짜. 아, 누가 잘못 친 거지 방금. 끝이야? 이 스테이지 끝인 거예요? 얘 또 뭐가 있네? 뭐야 얘는? 귀엽다. 시바견 아니야? 오, 뭐야? 하고 싶은 거? 나는 슈퍼스타. 제가 현실이, 현실로 슈퍼스타니까 이거 하겠습니다. 어허, 아하, 어허. 나는 컴퓨터실이 좋아. <laughs> 나는 항상 컴퓨터실이 가는 수업이 제일 좋았어 진짜. 오, 뭐야? 쟤 좀비야? <laughs> 쟤 좀비야 저거? 헐, 광대 같은 좀비네. 어, 내가 좀비를 모으는 직업이라고요? 그 쓰레기 직업. <laughs> 아이씨, 잘못 골랐네. 아이씨, 난 가장 나랑 닮은 거 했더니 잘못 골라버렸네. 아이 정말. 그렇지, 그렇지. 좀비 여기로 불러 모아. 그렇지. 오, 좋다. 오, 이거 완전 좋은데? 님들 이거 왜 좋아? 왜 안 좋아요 이게? 오, 좀비 짱 많아. 다 몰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좋은데요, 님들? 이거 왜 안 좋아 이거? 최고인디? 아, 잘못 눌렀다. 아씨. 아, 공격 데미지가 쓰레기예요. 아, 그런 것 같아. 데미지는 좀 약한 것 같아요. 오케이, 됐다. 스킬을 여러가지 쓸 수 있으니까 재밌다. 매판마다 다른 스킬 쓰니까 되게 재밌다. 뭐야 근데 이거 무섭게. 뭐야, 어, 무서워. 뭐야. 오, 어떻게 해야 돼? 터트리면 돼? 얘는 슈퍼스타 보스도, 어? 보스도 먹네? 대박. 어, 이거 뭐야? 보스가 이거 먹는다고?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방구 꼈어? 아포칼립스가 재밌는 이유가 있네요. 역할군을 해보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네. 스테이지 사 무대 지하 창고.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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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보스예요? 잠깐만, 나 무기가 없는데? 야, 저 보스 저 느려져. 완전 좋은 보스 있네 이거. 오이씨. 야, 이건 좀 빡세다. 갑자기 빡세졌네. 아유. 오, 오, 오. 나 왜 돌멩이야? 내 스킬 어디 갔어? 아, 살려주세요! 어, 살았다. 오케이. 어휴. 자. 아, 뭐야, 왜 죽었어? 한 대만 더. 자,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아! 내가 제일 많이 죽는 것 같은데? 어. 오, 들어가야 돼. 올! 어떻게 살았어? 와, 이걸 살았다고? 저분들은? 뭐 이렇게 잘해?
오, 이거 들어가고. 오케이. 와, 이거 보스 패턴 보소. 때리고, 나 때리고 있는 거 맞아요? 때리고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어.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아, 잘 피했는데. 어우, <laughs> 아무도, 아무도 안 죽어 이거 이렇게. 뭐, 어, 죽겠다. 따! 계속 치료만 받고 있어. 죽겠다, 죽겠다. 다 잡았다. 거의 다 잡았다. 아, 뭐야, 왜 죽어? <laughs> 우리 이 번, 삼 번이 한 번도 안 죽고 계속 다. 오, 뭐야? 와, 뭐야? 이 다섯 명, 여섯 명 상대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일단 얌전히 있어. 뭔가 목적이 있는 것 같으니까. 너 어떻게 하냐? 너 한 패지. 이거 알고 있는 거 보면 한 패야 이거. 아, 이거 스토리가 너무 궁금해. 이 모든 스토리가 다 궁금해. 마카로니, 어, 끝났다. 끝난 거예요? 와, 재밌다. 근데 아포칼립스 짱 재밌다. 야, 이렇게 되는 거구만. 이번에 지하 감옥 해봐야겠다. 이번에 다른 분들 같이 껴서.